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 8장 4절부터 17절까지 말씀입니다. 너는 또 그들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사람이 엎드러지면 어찌 일어나지 아니하겠으며 사람이 떠나갔으면 어찌 돌아오지 아니하겠느냐. 이 예루살렘 백성이 항상 나를 떠나 물러감은 어찌함이냐. 그들이 거짓을 고집하고 돌아오기를 거절하도다. 내가 귀를 기울여 들은즉 그들이 정직을 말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악을 뉘우쳐서 내가 행한 것이 무엇인고 말하는 자가 없고 전쟁터로 향하여 달리는 말같이 각각 그 길로 행하도다. 공중의 학은 그 정한 시기를 알고 산비둘기와 제비와 두루미는 그들이 올 때를 지키거늘 내 백성은 여호와의 규례를 알지 못하도다. 너희가 어찌 우리는 지혜가 있고 우리에게는 여호와의 율법이 있다 말하겠느냐. 참으로 서기관의 거짓의 붓이 거짓되게 하였나니 지혜롭다 하는 자들은 부끄러움을 당하며 두려워 떨다가 잡히리라. 보라, 그들이 여호와의 말을 버렸으니 그들에게 무슨 지혜가 있으랴. 그러므로 내가 그들의 아내를 타인에게 주겠고 그들의 밭을 그 차지할 자들에게 주리니 그들은 가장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욕심내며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함이라. 그들이 딸 내 백성의 상처를 가볍게 여기면서 말하기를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나 평강이 없도다. 그들이 가증한 일을 행할 때에 부끄러워하였느냐? 아니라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않을 뿐 아니라 얼굴도 붉어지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엎드러질 자와 함께 엎드러질 것이라. 내가 그들을 벌할 때에 그들이 거꾸러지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을 진멸하리니 포도나무에 포도가 없을 것이며 무화과나무에 무화과가 없을 것이며 그 잎사귀가 마를 것이라. 내가 그들에게 준 것이 없어지리라 하셨나니 우리가 어찌 가만히 앉았으랴. 모일지어다. 우리가 견고한 성읍들로 들어가서 거기에서 멸망하자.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멸하시며 우리에게 독한 물을 마시게 하심이니라. 우리가 평강을 바라나 좋은 것이 없으며 고침을 입을 때를 바라나 놀라움 뿐이로다. 그 말의 부르짖음이 단에서부터 들리고 그 준마들이 우는 소리에 온 땅이 진동하며 그들이 이르러 이 땅과 그 소유와 성읍과 그 중에 주민을 삼켰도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술법으로도 제어할 수 없는 뱀과 독사를 너희 가운데 보내리니 그것들이 너희를 물리라 하시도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예루살렘 백성들의 죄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여기에서 예루살렘 백성들은 꼭 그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사람들만을 지칭하는 것은 아니겠죠. 예루살렘을 대표로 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죄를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 요지가 뭐냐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이 해도 해도 너무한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한다 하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런 표현을 사용하시죠. 보편적인, 일반적인 그런 자연계의 질서, 또 사람들 사이에서의 모습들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빗대어서 설명하십니다. 4절 말씀 볼까요? 너는 또 그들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사람이 엎드러지면 어찌 일어나지 아니하겠으며 사람이 떠나갔으면 어찌 돌아오지 아니하겠느냐. 자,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보통은 사람이 넘어졌다면 일어나지 않겠느냐. 즉 넘어진 사람이 일어나려고 하는 것은 당연한 일 아니냐. 또 사람이 떠났다면 또 돌아올 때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게 보통 일반적인 사람들 속에서 발견되는 그런 보편적인 특징인데, 아니 어떻게 하나님께서 특별히 택하시고 언약을 맺으시고 은혜와 복을 주시고 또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하나님의 뜻을 그렇게 전달하게 하신, 즉 하나님의 뜻을 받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넘어졌는데도 일어설 생각을 하지 않고 하나님을 떠났음에도 돌이켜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올 생각을 하지 않느냐 하고 하나님께서 탄식하시는 것이죠. 자, 넘어졌는데도 일어날 생각을 하지 않고 하나님을 떠났으면서도 돌아올 생각을 하지 않는 그런 특징을 이 한 단어로 묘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완악함이에요. 출애굽기에 보면 하나님을 번번이 거절하고 하나님의 그 명령을 번번이 어기는 그 바로의 품성을 설명하면서 완악하다라는 단어를 사용했죠. 자, 이 완악하다라는 단어의 의미는 기질이 억세고 고집스럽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억세게 반응하고 고집스럽게 자기의 뜻을 관철시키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완악하다라고 표현하는 것이죠.
사실 여러분, 이 완악하다, 이 단어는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그러한 사람의 기질을 표현하는 그런 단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완악하다라는 단어에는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고집스럽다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는데, 사실 이 고집스럽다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좀 중립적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선한 일에 고집스럽다. 선한 일을 고집스럽게 끝까지 밀고 나간다. 하나님께서 의롭다 하신 그 길에 고집스럽게 나아간다. 좋은 뜻이죠. 반면에 이것이 이제 선한 일이 아니라 악한 일에 관계가 되면 너무너무 안타깝고 절망스러운 상황으로 이끌고 가게 되는 거죠. 악한 일에서 돌이키지 않고 고집스럽게 그 악을 행한다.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일을 고집스럽게 계속한다. 이런 의미가 된다면 정말 이보다 더 나쁜 말은 없겠죠. 그래서 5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예루살렘 백성이 항상 나를 떠나 물러감은 어찌함이냐. 그들이 거짓을 고집하고 돌아오기를 거절하도다. 이게 지금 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태를 설명하고 있죠. 번번이, 어쩌면 그렇게 계속해서 그들의 조상 때로부터 지금 이 멸망의 직전에 이르기까지 그들이 계속해서 하나님을 버리고 떠나고, 그리고 거짓을 고집하고, 즉 하나님 앞에 정직하지 못하고 계속 거짓말을 반복적으로 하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돌아오라고 그렇게 외치심에도 불구하고 고집스럽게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거절을 하는 이런 모습이야말로 참 소망이 없는 이 이스라엘의 모습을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다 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죠. 6절 말씀, 내가 귀를 기울여 들은즉 그들이 정직을 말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악을 뉘우쳐서 내가 행한 것이 무엇인고 말하는 자가 없고 전쟁터로 향하여 달리는 말같이 각각 그 길로 행하도다. 자, 그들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정직을 말하지 않아요. 즉 거짓말을 한다는 거죠. 그들이 우상을 섬기면서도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따라갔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언제 하나님을 버렸습니까? 하고 거짓을 말했죠. 그 다음에 이 표현도 아주 좀 흥미롭죠. 그들의 악을 뉘우쳐서 내가 행한 것이 무엇인고 말하는 자가 없고. 무슨 말이냐면 그들이 자신들이 지은 죄와 악을 뉘우치면서 내가 행한 것이 무엇인고, 내가 이런 죄를 저지르다니, 내가 행한 일이 이게 무엇냐 하면서 조금 뒤늦은 감이 있다 할지라도 뉘우치면서 내가 이런 악을 행했구나 하고 돌이켜서 하나님께 오는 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 모습을 또 이렇게 묘사하죠. 전쟁터로 향하여 달리는 말같이 각각 그 길로 행하도다. 자, 전쟁터로 나아간 말은 무엇을 향해 달려가는 것을 묘사하는 것입니까? 죽음을 향해 달려가는. 말이 자기가 죽을 줄도 모르면서 그 전쟁터를 향해서 힘있게 달려가는 것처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이 그 멸망의 길로 달려가는 줄도 모르면서 줄기차게 죽음을 향해서, 심판을 향해서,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모습을 이 전쟁터를 향하여 달리는 말로 하나님께서 비유적으로 설명해 주신 것입니다. 또 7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공중의 학은 그 정한 시기를 알고 산비둘기와 제비와 두루미는 그들이 올 때를 지키거늘 내 백성은 여호와의 규례를 알지 못하도다. 자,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이거죠. 철새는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그 철에 따라 떠났다가 돌아오기를 반복합니다. 그리고 맵새, 산비둘기 같은 경우는 철새는 아니잖아요. 여기 나오는 제비, 두루미, 학 이런 것들은 이제 철새니까 그것이 예를 들어서 봄철에 떠났다가 가을에 돌아온다든지 혹은 가을에 떠났다가 봄에 돌아온다든지 이런 주기가 있는데, 그리고 맵새, 이 산비둘기 같은 경우는 또 아침에 둥지를 떠났다가 해가 기울 때에 또 둥지에 돌아오고 또 아침에 떠났다가 돌아오고 이러한 주기적인 그러한 어떤 반복이 있고, 그래서 그들의 특징은 다시 돌아온다. 그 거처로, 그 둥지로, 있던 곳으로 다시 돌아온다 하는 그런 특징이 있다면, 지금 여기에 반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습니까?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났다가 회개하고 다시 돌아오는 이러한 패턴이 있어야 되는데, 그들이 지금 계속적으로 죄만 짓고 회개하고 돌아오는 이 패턴을 잘라내버린 것입니다. 끊어버린 것이죠. 더 이상 돌아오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다음에 8절부터 12절까지는 또 다른 이스라엘의 죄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이번에는 좀 범위가 좁혀집니다. 8절 말씀 보시면 너희가 어찌 우리는 지혜가 있고 우리에게는 여호와의 율법이 있다 말하겠느냐. 자, 여기서 너희가 누구냐? 자, 항상 우리가 이 주어가 대명사일 경우에는 그것이 지칭하는 대상이 누군지를 알아볼 필요가 있죠. 자, 넓게 본다면 이스라엘 백성 전체겠죠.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우리는 지혜 있다, 우리에게는 여호와의 율법이 있다, 이렇게 말하는데, 그런데 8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 범위가 조금 좁혀지는 것 같아요. 특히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 그래서 8절 말씀 보시면 이런 표현들이 등장합니다. 8절에는 서기관의 거짓의 붓이 거짓되게 하였나니, 서기관이 등장해요. 자, 그 다음에 10절 말씀의 후반부를 보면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함이라. 그리고 11절 말씀 보시면 그들이, 또 그가 나오죠. 딸 내 백성의 상처를 가볍게 여기면서 말하기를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나 평강이 없도다. 자, 이런 내용들을 통해 볼 때 우리가 뭘 할 수가 있냐면, 지금 하나님의 그 진노의 대상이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에 대한 것이기도 하지만 여기에서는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하나님께로 이끌어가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상태를 잘 점검해서 죄가 있다면 회개하게 하고 바르게 가고 있다면 격려해야 할 이런 제사장, 선지자, 서기관, 이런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을 하나님께서 책망하시는 것입니다. 그들이 어떤 거짓말을 했다는 거죠? 평강하지 않은 때에 평강하다고 외친 것입니다. 그들이 평강하다, 평강하다라고 말했지만 평강이 없다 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자, 평강이 없을 때는 이 종교 지도자들이 평강이 없다고 말해야 그들을 따르는 백성들이 야, 우리에게 문제가 있구나, 우리가 돌이켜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이렇게 됐을 텐데, 많이 배우고 율법을 가르치고 누구보다 율법을 잘 지키며 경건하고 거룩하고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았다고 하는 그들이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거짓을 말하고 백성들 앞에서 거짓된 평강을 선포하니까 이 백성들, 이 우매한 백성들이 자신들이 죄에 빠져 있는지도 모르고 자신들이 지금 하고 있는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는 그런 행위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하는 일이라는 것들 지금 망각하고 계속해서 그런 악한 길로 가고 있는 그런 상황을 하나님께서 지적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12절 말씀 볼까요? 그들이 가증한 일을 행할 때에 부끄러워하였느냐? 아니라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않을 뿐 아니라 얼굴도 붉어지지 아니하였느니라. 이게 무슨 말씀일까요? 그들이 양심의 화인을 맞았어. 양심의 화인을 맞았다는 것은 그들의 양심의 화인, 이 화인은 불화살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양심의 화인을 맞아서, 불화살을 맞아서 그 신경이, 그 조직이 죽어서 감각이 없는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영적인 지도자들이, 종교 지도자들이 양심의 화인을 맞아서 거짓을 말하고 그들부터가 범죄하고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으니까 그들의 인도함을 받고 지도를 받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평강하지 않은 상태에서 평강한 줄로 알고 그들의 병이 점점 깊어지고, 그래서 처음에 이것을 지금 이 영적인 문제들을 처음에 좀 바로잡았다면 중증에 빠지지 않고 그들이 회복되어서 그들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좋아졌을 텐데, 그런데 그들을 이 거짓된 지도자들이, 이 완악하고 죄악된 종교 지도자들이 그 백성들의 상처를 가볍게 여기면서 사람들에게 단지 인기를 얻고 그들을 또 이용해 먹으려고 평강하다 평강하다 그런 거짓을 말하다가 결국에는 다 쓰러져 버려요. 자신들도 병들어 쓰러지고 자신들의 인도함을 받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병들어 쓰러지는 그런 안타까운 결과를 가져오게 됐다 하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런 일은 성경 곳곳에서도 발견되죠. 지도자들이 타락하고 그들의 영적인 눈과 귀가 어두워졌을 때에 그들의 지도함을 받고 그들의 인도를 받는 사람들도 다 타락하고 다 병들고 다 무너져 버리는. 겉으로는 평강하다. 겉으로는 우리에게 지혜가 있다. 겉으로는 우리에게 율법이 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신다. 이렇게 겉으로는 정말 잘 되는 것처럼, 형통한 것처럼, 문제가 없는 것처럼, 평강한 것처럼, 복이 있는 것처럼 말하지만 속은 다 썩어버린 거죠. 이러한 모습을 후대에 요한에게 하나님께서 계시를 하시면서, 즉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하나님의 책망이 어떻게 펼쳐지고 있는지를 4대 교회에 대한 메시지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제가 요한계시록 3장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4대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네게 이를는지 내가 알지 못하리라. 자, 예수님께서 요한에게 4대 교회의 사자에게, 자, 4대 교회의 사자는 누구겠습니까? 그 교회 지도자들이죠. 4대 교회의 지도자들에게 편지에서 이 메시지를 전해라. 너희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지만, 즉 겉은 살아있는 자, 겉은 평강하고 형통하고 마치 구원받은 자들인 것처럼 그렇게 보이지만 사실은 죽은 자다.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도둑같이 임하는 심판을 받을 것이다 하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 예루살렘 백성들에게 전하신 하나님의 메시지, 또 이 4대 교회에 전달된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지, 동일한 내용을 말합니다. 그 지도자들이 타락하고 거짓을 말하고 하나님 앞에 범죄했더니 그 이스라엘 백성들, 또 그 4대 교회의 성도들 다 무너졌습니다. 살 길은 단 하나, 회개하고 돌이켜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살지만, 회개하지 않으면, 돌이키지 않으면 도둑처럼 임하는 하나님의 두려운 심판이 그들에게 임할 것이다 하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13절 말씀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렇게 경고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을 진멸하리니 포도나무에 포도가 없을 것이며 무화과나무에 무화과가 없을 것이며 그 잎사귀가 마를 것이라. 내가 그들에게 준 것이 없어지리라 하셨나니. 자, 여기 어떤 표현이 나옵니까? 내가 그들을 진멸하리니.
자, 그런데 여러분, 이 부분에서 좀 우리가 의구심이 생기죠. 왜냐하면 앞에서 계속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이 임하기는 하지만, 그래서 그 하나님의 징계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뉘우치도록 깨닫도록 하시지만 그들을 진멸하지는 않으실 것이다. 자, 하나님의 지금 일관된 메시지가 내가 분명히 징계를 내리고 심판하겠지만 이 이스라엘 백성들, 이 언약 백성들을 진멸하지는 않겠다 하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런데 13절 말씀에 와서 내가 그들을 진멸하리니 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정말 왜 하나님께서 진멸하신다고 말씀하셨는가? 앞에서는 진멸하지 않으신다고 했는데 뒤에서는 또 진멸하신다고 하시고 앞뒤가 안 맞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히브리어 원어를 보면 이 진멸이라고 번역된 부분이 아소프 아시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시펜, 아소프 아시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내용은 뭐냐면 진멸한다 라고 말하는, 그렇게 번역하는 것은 좀 의역한 것이고, 직역을 하면 아소프 아시펜을 직역하면 반드시 거두어 드릴 것이다. 반드시 거두어 드리리라, 이런 뜻입니다. 자, 거두어 드린다 라는 표현은 주로 언제 사용하냐면 추수할 때 사용해요. 그런데 이 추수한다는 것은 또 어떤 경우에 비유적으로 쓰이냐면 마지막 심판의 날을 묘사할 때도 추수와 관련된 표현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마지막 심판의 날을 이 추수와 관련해서 비유적인 표현을 사용하셨죠. 그래서 그 마지막 그 심판의 날, 그 최후의 날에는 내가 알곡은 거두어 드리겠다, 따로. 그리고 가라지는 또 따로 거두어서 그것은 불태우겠다. 이런 추수의 모습으로 비유하시거든요. 즉 여기에서 진멸하다라는, 내가 너희를 반드시 진멸할 것이다, 내가 그들을 진멸하리니 이렇게 번역했습니다만 내가 그들을 추수하리니 라는 비유적인 표현으로 사용한 것이고요. 그 뜻은 알곡과 가라지를 가르겠다. 진멸한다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맺은 열매를 따라 내가 그들을 구별하겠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말씀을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겠는가? 항상 자신을 돌아보는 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내 삶의 열매를, 내 신앙의 열매를 어떻게 맺고 있는가? 내가 지금 알곡의 삶을 살고 있는가? 아니면 가라지의 삶을 살고 있는가? 가라지는 겉으로 보면 오히려 알곡보다 더 크고 더 많은 열매를 맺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 가라지는 쭉정이에요. 걷어들일 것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그 가라지들은 나중에 추수할 때 다 모아서 불쏘시개로 사용하도록 그렇게 따로 모아두는 거죠. 반면에 알곡은 거두어서 창고에 들이는 것이죠. 나의 삶이 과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알곡의 삶을 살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께서 다 거두어들여서 나중에 그 심판의 날에 불에 던지는 그런 쭉정이 같은, 그런 가라지 같은 삶을 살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래서 우리는 항상 우리 자신을 점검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직하게 우리 자신을 살펴서 회개할 부분은 회개하고, 돌이켜야 할 지점에서는 돌이키고, 또 하나님께서 칭찬하실 만한 부분에 있어서는 더 힘을 내서 그 선한 일에 더 힘을 쓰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열매를 추수하시는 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날, 너는 참으로 내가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사랑하는 알곡을 열매 맺었구나 하고 칭찬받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참으로 좋고 아름답고 복된 알곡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러므로 이 알곡을 잘 열매 맺도록 저희가 회개할 일들은 회개하고, 돌이킬 지점에서는 돌이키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열매를 풍성히 맺는 하나님의 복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기쁘심이 되도록 기도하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기를, 또 하나님의 나라에서 칭찬받기를 기도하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